일월 이십일 수요일 새벽 말씀 큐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 일 절에서부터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일 절에서 십육 절 말씀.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아온지라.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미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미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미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미요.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미요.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미요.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미요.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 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의 말씀입니다. 이 마태복음 오 장의 말씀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산상수훈에 관한 말씀입니다. 어, 산상수훈을 이야기하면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듯이 팔복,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라고 시작하는 그런 팔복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고 많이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산상수훈은 팔복만을 산상수훈이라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어, 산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많은 무리들에게 가르치는 전체적인 말씀을 산상수훈이라고 합니다. 그 중에 제일 앞에 나오는 것이 이제 오늘 본문 말씀인 팔복에 관한 말씀입니다. 어, 그런데 이것으로 끝이 아니고 뒤에도 우리가 계속 예수님이 무엇을 우리에게 가르치고 싶으신지, 또 제자들에게, 많은 사람들에게 무엇을 가르치시는지를 우리가 이제부터 계속 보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오늘 말씀은 팔복에 관한 말씀이고 또 십육 절까지 보았는데 십육 절까지로 말씀을 보게 되면 팔복으로 끝이 아니고 뒤에 나오는 내용이 더 있습니다. 아, 우리에게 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팔복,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이렇게 말씀하시는 그 복을 우리에게 왜 주실까요? 그것이 오늘 우리가 보아야 할 말씀입니다. 팔복에 관한 하나하나의 말씀을 우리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는 것도 좋지만, 아, 우리에게 왜 이렇게 복을 주시는가, 팔복을 이야기하셨는가, 거기에 대해서 오늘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팔복에 관해서 이야기하신 이후에 무엇을 얘기하냐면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빛이다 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아, 그 이야기는 무엇입니까? 네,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이유가 너희가 세상에 나가서 빛과 소금이 되라는 것입니다. 너희에게 왜 이렇게 복을 주느냐? 왜 이런 복을 너희들에게 주느냐? 너희들 나가서 세상을 변화시키고 세상에서 이렇게 살아가라. 빛과 소금으로, 소금과 빛으로 살아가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삼 절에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라고 그러냐? 십오 절에 보면 너희를 빛을 등경 위에 두나 말 아래 두지 않는다. 이거 전에도 한번 설교해 드렸는데 컵 안에 두지 않는다는 거예요. 컵으로 이렇게 덮어서, 그릇으로 덮어서 빛이 퍼지지 않도록 그렇게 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빛이 더욱더 많이 퍼지도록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복을 받아서 우리가 그 빛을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나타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이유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의 복을 많이 받으시고 그 받은 복을 가지고 세상의 사람들에게 빛으로 소금으로 역할들을 감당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살아가실 때 빛과 소금의 역할, 내가 빛으로 무슨 역할을 할 수 있나, 소금으로 무슨 역할을 할 수 있는지를 곰곰이 생각해 보시고, 아, 빛처럼 내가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주겠다, 예수 그리스도를 알려주겠다, 좋은 것을 나누어 주겠다, 그런 귀한 일들을 감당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팔복을 주시고 가르쳐 주시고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도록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세상에 나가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세상 가운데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세상을 변화시키고 세상에서 주님의 사랑을 더욱더 나타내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심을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